루브르 가시면 이 모나리자를 향한 열정으로 인해서 놓치기 쉬운 작품들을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보티첼리가 그리는 여성들의 특징인데요. 환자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르네상스의 가장 시초가 되는 예술가의 성프란체스코의 기적이라는 작품입니다. 루브르에서 가장 큰 작품이지만 사람들에게 모나리자 때문에 가장 주목받지 못하는 작품. 프랑스의 거의 대부분의 원룸보다 훨씬 더 큰 크기의 그림이다. 밤에 듣는 미술관, 오늘은 다시 그림으로 돌아올 예정인데요. 저희가 사실 루브르 가시면 모나리자가 마치 최종 목적인 것처럼 모나리자를 향해서 가시잖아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이 모나리자가 걸려있는 방으로 가실 때 이 모나리자를 향한 열정으로 인해서 놓치기 쉬운 작품들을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사모트라케 니케상을 중심으로 또다시 돌아오셔서요. 저번 시간에는 아폴론 갤러리와 나폴레옹 삼 세 아파트를 보셨다면 다시금 사모트라케 니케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오른쪽 편으로 꺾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편 계단으로 올라가 보시면 벽화들이 걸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이 그림들 좀 많이 친숙하실 수도 있어요. 많이 보던 아름다운 여인들의 모습인데 굉장히 특이한 이 여인들의 모습, 바로 보티첼리의 작품들입니다. 두 가지의 벽화를 보실 수가 있고요. 첫 번째 보실 수 있는 벽화는 어린 소녀에게 선물을 주는 비너스와 삼미 여신이라는 작품과요. 그리고 그 두 번째 작품으로 일곱 가지 자유예술이라고 이름 붙여져 있는 두 가지 벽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피렌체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빌라 레미의 일 층 벽을 장식하고 있던 벽화들을 뜯어온 건데요. 어마어마하죠. 아마 뜯어오는 과정에서 손실된 부분들은 현재 이렇게 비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보티첼리가 프레스코로 이 벽화를 그린 그림입니다. 프레스코화 같은 경우에는 석회를 바른 벽에 그것이 마르기 전 혹은 마른 후에 안료를 가지고 그림을 그렸던 작품을 총칭하는 용어입니다. 산드로 보티첼리 같은 경우에는 그림을 설명드리기 전에 작가를 잠깐 생각을 해보면 초기 르네상스 시기에 가장 사랑받았었던 작가 중에 한 명인데요. 청초한 여인의 아름다움과 그리고 굉장히 장식적인 이 자연의 아름다운 모습들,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신들의 아름다움을 잘 표현했던 작가 중에 한 명이었죠. 당시 피렌체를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실질적으로 다스렸던 이 메디치가의 후원을 받았던 작가이기도 합니다. 교황의 명으로 바티칸에 있는 시스티나 성 대성당의 내부 벽화를 그리고 더더욱 유명해졌던 이 보티첼리는요, 신화 혹은 종교적인 인물을 표현할 때 그 시대, 그 보티첼리가 살아가던 시대의 사람들의 복장과 모습을 표현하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시대 사람들에게 친숙하고 자연스럽고 생동감 넘치는 이런 작품을 그렸던 작가입니다. 저희가 사실 르네상스 하면 떠오르는 이 삼 대 화가 미켈란젤로, 다빈치, 라파엘로가 등장하면서 쇠퇴기에 접어들면서 안타까운 뭐 가난과 이런 외로운 죽음에 이르렀던 작가이기도 한데요. 이 벽화 같은 경우에도 메디치가의 의뢰로 이 메디치가의 결혼을 위해서 그려졌던 벽화이지 않을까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어린 소녀에게 선물을 주고 있는 비너스와 삼미신이라는 작품을 먼저 보시면요. 오른쪽 편에 붉은색 옷을 입고 있는 이 비너스의 모습. 사실 그냥 보셨을 때는 이 여인이 비너스인지 혹은 인간인지 구별이 되지 않을 정도로 아름답지만 평범한 붉은 드레스를 입고 뭔가 흰 천을 이렇게 건네주고 있는 여인의 모습이 있는데요. 그 여인의 뒤쪽 편을 바라보시면 어린 날개가 달린 마치 천사 같은 이 존재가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 비너스의 아들, 사랑의 신 큐피트의 모습입니다. 에로스라고도 불리는 이 큐피트가 화살을 들고 날개를 달고 이 어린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아프로디테, 비너스를 상징하기 위해서 항상 등장하는 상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비너스의 앞에는 어린 소녀가 배가 부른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스 신화에 역시나 등장을 하는 이 세 가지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삼미의 여신들이 이 여인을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이 보티첼리가 그리는 여성들의 특징인데요. 보티첼리의 여성들은 뽀얗고 하얀 피부와 축 처진 어깨, 그리고 붉게 상기된 눈가와 붉게 상기된 이 뺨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여성들의 모습은 사실 결핵 환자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실제로 보티첼리가 비너스의 탄생이라는 작품을 그렸을 때 비너스의 모델이 되었던 시모네타라는 여인은 결핵으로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 결핵 환자들의 뭔가 청초하고도 사그라지고 있는 그 아름다움을 이 여인들의 모습으로 그려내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특이한 묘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보티첼리의 여인들을 보실 수 있는 그림입니다. 그 다음 작품은요, 역시나 다양한 인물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왼쪽 편으로 남성이 서 있고 그 남성을 이렇게 이끌고 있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 일곱 명의 여인들이 앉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메디치가의 이 여인은 비너스일지도 모르고 혹은 다른 인물일지도 모르지만 이 여인이 liberal arts, 자유의 예술이라고 불리는 이 일곱 가지 교양들 앞에 서게 되는 그런 모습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교양인이라면 무조건 갖추고 공부를 했었어야 하는 일곱 가지 인문 교양, 즉 문법, 논리, 수사학, 산수, 기하학, 음악, 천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보티첼리의 두 작품을 뒤로 하고요. 조금 더 걸어가 보시다 보면 큰 황금색의 제단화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지오토 혹은 조토라고 불리는 르네상스의 가장 시초가 되는 예술가의 성프란체스코의 기적이라는 작품입니다. 천이백구십오 년에 제작된 이 제단화는요, 나무에 템페라 기법, 안료에다가 이런 기름을 섞은, 보통은 안료에다 달걀, 노른자를 섞어서 만들었던 이런 기법으로 그려진 그림인데요. 프란치스코 성당 벽화를 제작하는 동시에 제작이 되었던 제단화라고 합니다. 르네상스는요, 다음 시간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만나면서 이 르네상스에 대해서 다시금 설명을 드릴 테지만, 르네상스의 굉장히 큰 특징 중에 하나는요, 원근법의 발견과 자연의 발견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그 길고 긴 중세 시기에 가장 중요했던 건 신이었잖아요. 신의 세계에서 다시금 그 주인공이 인간이 되었던 시기가 바로 이 르네상스인데요. 인간을 중심으로 인간이 가진 지식과 이런 계몽주의가 퍼져나기 시작하면서 이 인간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그림에서조차 환경의 표현이 시작되게 됩니다. 중세의 작품들을 보시면 뒤에 배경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인물들 중심으로 그려져 있다면 이제 이 르네상스가 시작되면서 뒷 배경이 등장을 하기 시작하고 원근법이 등장을 하면서 훨씬 더 자연스러운 그림들이 그려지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그 시작점에 있는 인물이 바로 이 조토라는 인물인데요. 스승이었던 치마부의 밑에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던 이 조토는 굉장히 이전 중세 시기와 다르게 세밀한 인물 묘사를 시작하면서 생동감을 주고 거기에 입체감을 주었던 작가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성 프란체스코의 기적 뒤쪽 편에 스승님이었던 치마부의 작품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작품과 이 성 프란체스코의 기적을 비교해 가면서 보시면 인물들이 가지는 생동감이 어떤 식으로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치마부의 작품에서 잘 보이다시피 인물들은요, 거의 무표정, 생기가 없는 표정에 거의 비슷한 얼굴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인물들을 정확히 묘사하기 위해서 정면으로 저희를 바라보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다면요. 조토 같은 경우에는 인물의 얼굴 표현, 개성, 표정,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좀 더 극대화해서 마치 한 연극의 장면을 보여주듯 이런 측면의 모습까지 잘 활용했던 작가이기도 합니다. 성프란체스코의 기적을 보시면요, 총 네 가지의 장면들이 그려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아시시 출신의 프란체스코 성인은요, 최초로 성흔이 나타났던 성인이라고 합니다. 천이백이십사 년에 이 프란체스코가 단식 기도를 하고 있었던 도중에 십자가에 못 박혀 있던 세라핌 천사를 목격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졌던 이 다섯 가지 상처를 똑같이 몸에 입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양쪽 손과 양쪽 발 그리고 옆구리에 이 성흔이 나타나면서 지독한 열병을 앓고는 이 건강이 굉장히 쇠약해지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최초의 성흔이 나타났던 그 기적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성 프란체스코를 표현할 때는 이 다섯 가지의 성흔의 모습, 그리고 이 프란체스코를 상징하는 비둘기의 모습, 혹은 수도복, 십자가, 세라핌의 모습 등이 프란체스코를 상징하는 상징물로서 함께 그려지게 됩니다. 이곳에 중앙에 있는 가장 큰 그림을 보시면요, 성 프란체스코가 세라핌의 모습을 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다섯 가지의 성흔을 얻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빛을 내려오듯이 선으로 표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프란체스코 뒤쪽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원근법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뒤쪽 산이라든지 멀어지는 건물이라든지 이런 입체감들이 조금씩 표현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요, 총 세 가지의 에피소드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교황의 꿈에 나타났던 교회가 무너지는 순간에 이 성 프란체스코가 무너지는 교회를 막고 있는 모습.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교황님으로부터 프란체스코 수도회를 인정을 받아서 법령이 승인되는 모습을 표현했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모인 새들에게 이 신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새들의 모습을 보시면요, 이전과는 다르게 새의 모습도 관찰이 돼서 한 마리 한 마리를 표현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성 프란체스코의 제단화였습니다. 조토의 모습은 같은 방에 있는 기다란 가로가 긴 그림에서 그 작가의 모습을 잠깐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십육 세기에 그려진 이 피렌체 르네상스의 오 대 거장 조토, 우첼로, 도나텔로, 마네티, 브루넬레스키의 모습이 그려진 작품이고요. 작가는 미상이지만 이곳에서 가장 처음 이 조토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토의 작품도 뒤로 하시고 조금 더 걸어가시다 보면 점점점 사람들이 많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모나리자의 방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모나리자 방으로 도착을 하시면 혼자 이 모나리자가 아름답게 중앙벽에 걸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엄청난 인파가 모나리자와 함께 사진을 찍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집중하고 있는 이 모나리자에서 잠깐 뒤돌아 보실게요. 루브르에서 가장 큰 작품이지만 사람들에게 모나리자 때문에 가장 주목받지 못하는 작품, 바로 가나의 혼인잔치입니다. 천오백육십삼 년 베네치아 화가였던 파올로 베로네제라는 작가에 의해서 그려진 이 가나의 혼인잔치는요, 가나에서 이루어졌던 결혼식을 그린 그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루브르에서 가장 큰 그림이기도 한데요. 세로 칠 미터, 가로 십 미터에 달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그림입니다. 이게 공간으로 따지면 육십칠 미터 제곱이 되는데요. 평수로 따지면 이십이 평에 가까운 프랑스의 거의 대부분의 원룸보다 훨씬 더 큰 크기의 그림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큰 크기만큼 정말 수많은 인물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실존 인물들로 가득 채워진 백삼십여 명의 사람들로 채워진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 작품은 산 조르조 마조레 수도원에서 주문을 받아서 수도원이 리노베이션을 하고 나서 수도원 내부에 있는 식당 벽을 꾸미기 위해서 주문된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에도 나폴레옹에 의해서 프랑스로 건너와서 루브르에 소장이 되게 됩니다. 근데 작품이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가로 십 미터, 세로 칠 미터인데 이 작품을 어떻게 가져왔을까요? 이 작품을 꼭 가져와야 했던 나폴레옹은 작품을 총 일곱 조각을 내서 잘라서 가져오게 됩니다. 잘라서 가져와진 이 작품을 다시금 붙인 다음에 여러 번의 복원 과정을 거치는데요. 마지막으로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몇 년간의 복원을 거쳐서 현재의 모습을 띠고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작품 자체는 어, 거의 베네치아 미술의 정수라고 불렸었던 작품이기도 한데요. 가나의 혼인잔치는 사실 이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셨던 성모 마리아가 이 가나라는 지역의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게 되었다고 하고요. 초대를 받아서 혼인잔치에 참석을 했는데 마침 포도주가 떨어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가 떨어졌음을 성모 마리아께 알리자 성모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대로 따라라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고 하고요. 빈 그릇에 물을 채워라 라고 이야기한 예수님의 말에 따라서 하인들이 그 그릇에 물을 채우자 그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첫 번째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지금 이 화면에 보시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 결혼 잔치를 하고 있고요. 오른쪽 밑에 보시면 노란 옷을 입은 하인이 물병을 들고 물을 쏟고 있는데 그 속에서는 포도주가 흘러넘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림의 구도를 보시면 화면 전체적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대리석 기둥 있는 이 건물들 사이에 있는 테라스에서 사람들이 연애를 즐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시선은 자연스럽게 기둥을 따라서 정중앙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어, 수많은 사람들이 연애를 즐기고 있지만 저희를 유일하게 마주보고 있는 정중앙의 인물이 있습니다. 제목은 가나의 혼인잔치지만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바라봤을 때 왼쪽 편, 그리스도의 오른쪽 편을 보시면 검은 천을 입고 있는 성모 마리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사람 뒤에는 이 밝은 후광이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 성모 마리아의 손을 보시면 잔을 들고 있지 않지만 마치 잔을 들고 있는 손 모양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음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예수님 그리고 성모 마리아 그리고 양쪽 편으로는 이 예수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정말 화려한 복식을 하고 있지만 이 예수 일행만 굉장히 검소한 옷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화려한 옷차림에 들어간 이 수많은 안료들은 그때 당시에 실제로 정말 동양에서 구해온 귀한 안료들이었다고 해요. 청색 같은 경우에는 라피즈 라즐리, 주홍색에는 진사와 같이 이런 동양에서 수입된 희귀하고 귀중한 안료가 사용이 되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결혼식 부분은 어디에 있을까? 중심에서 밀려나서 왼쪽 끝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왼쪽 끝에 잘 보시면 가장 저희와 가까운 곳에 화려한 옷을 입은 남녀 한 쌍이 앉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결혼식의 부부를 표현해주고 있고요. 강아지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뒤쪽 편으로는 그 시대의 실존 인물들로 그림이 그려졌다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 권력자 계층들, 영국의 여왕이었던 메리 일 세 혹은 오스만 술탄, 프랑수아 일 세 등 그때 당시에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이탈리아를 둘러싼 다양한 국가들의 원수들의 모습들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에는 굉장히 재미난 요소들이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은요, 동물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특히 강아지들이 정말 많이 등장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신랑 무릎 위에 조그만한 강아지와 마주보고 있는 개 한 마리, 그리고 신랑 위쪽 편으로 쭉 기둥 따라 올라가 보시면 테라스에서 머리를 빼꼼 내밀고 있는 강아지라든지 오른쪽 편에 테이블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고양이, 정중앙에 두 마리의 개, 고양이, 그리고 새의 모습까지 발견하실 수 있는 작품이고요. 그리고 예수님 뒤쪽을 보시면요, 어, 뭔가 사람들이 칼을 들고 고기를 내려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양고기를 자르고 있는 사람들인데요. 앞으로 있을 이 예수의 희생에 대한 이 모티브로서, 상징으로서 역시나 중앙으로 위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재밌는 건 예수님의 일행 앞쪽에 더 중앙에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인물들이 있는데요. 바로 악사들입니다. 마치 첼로와 같은 것을 켜고 있는 악사도 있고요. 악사들이 이 정중앙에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악사는 음악을 키는 사람들이잖아요. 음악을 하는 이 뮤지션들, 즉 이 작품을 그렸던 화가 자신과 당대의 그 작가의 친구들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해 두었습니다. 흰색 복식을 하고 있는 인물이 이 그림을 그렸던 베로네제 본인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마치 첼로 혹은 콘트라베이스와 같은 이 악기를 켜고 있는 인물이 티치아노, 그리고 뒤쪽 편으로 관악기를 불고 있는 인물이 바사노라는 작가이고요. 마지막으로 바이올린을 켜고 있는 틴토레토까지 작가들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네, 여기서 또 재밌는 건 여기에 등장하는 작가들이 바로 베네치아에서 활동을 했던 르네상스 화가들이라는 점인데요. 미켈란젤로, 다빈치, 라파엘로는 피렌체에서 활동을 하던 작가들이고요. 베로네제는 바로 이 베네치아에서 활동을 했던 작가이다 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모나리자를 향해 가는 길을 저와 함께 걸으시면서 놓치시면 안 되는 세 작품을 보셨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과 함께 그의 일생, 그리고 왜 이 모나리자가 프랑스에 있는지, 그리고 왜 다빈치가 이 프랑스에서 삶을 끝내게 되었는지 다양한 이야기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